애들아, 나 갑자기 삶은 달걀이 먹고 싶어.
응?
삶은 달걀하니까 내가 생각나는 퀴즈가 있어. 삶은 달걀에서는 음, 병아리가 나오게 안 나오게? 음? 당연히 안 나오지. 내가 바보로 보는 거야. 음. <laughs> 하하, 바보는 아니죠. 음. 오늘은 그 삶은 콩, 삶은, 콩, 삶은 콩? 아무튼 그거랑 그 삶은 달걀이랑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네.
네. 짠.
응.
삶은 달걀과 삶은 콩에 대한 얘기예요. 오늘도 우리는 탈무드를 읽습니다.
근데 탈무드는 정말 오래된 책이라서 현실, 현실 반영이 필요할 것 같아요.
고지식한 좀 그런 게 많고요.
그래도 읽어봅시다.
맞아요. 네, 그리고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읽을 거는 삶은 콩에서 사기, 싹이 틀까, 마음에서 우러나를 읽고, 가난뱅이의 잔칫날은 시간이 허락하면 읽겠습니다.
가난뱅이가 잔칫날을 했다고?
삶은 콩에서 싹이 틀까? 근데 누가 읽을 차례죠? 제가 할까요?
네.
소년들을 매우 좋아한 다윗 왕은 다- 솔로몬 왕의 아, 아빠죠. 어느 날 몇 명의 소년과 함께 식사를 하게 되었어요.
식사, 식사.
그런데 한 소년이 배가 몹시 고팠는지 남들보다 먼저 허겁지겁 음식들을 먹었음, 아, 음식을 먹었습니다. 자기 접시에 담긴 음식을 다 먹고 난 소년은
아, 이제야 배가 부르네.
하며 먹, 음? 멋쩍게 웃었어요. 먹적게라 할 뻔했네요.
멋져, 멋쩍은 웃음.
잠시 후 소년은 옆에 있는 친구에게 달걀을 한 개만 구워달라고 했습니다. 그러자 친구는
좋아. 그 대신 내가 돌려달라고 할 때 그때까지 이 달걀을 가져올 이익을 따져서 주겠다고 약속해.
하는 것이었어요. 소년은 그러겠다고 한 뒤 달걀 한 개를 구워 먹었지요.
구워 먹어.
구워 먹는 건가요? <laughs> 그리고 한참 지난 어느 날 친구가 구워준 달걀을 돌려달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소년이 한 개를 돌려주자
아니, 왜 한 개만 주는 거야?
하고 친구가 따지듯이 물었어요.
한 개 구웠으니까 한 개만 주지.
맞는 말 아닌가요? 소년이 무슨 소리냐는 듯 대답했어요.
내가 구워줄 때는 한 개였지만 그 달걀에서 병아리가 태어나 닭이 되고 닭이 나는 알에서 병아리가 태어나고 음 그러니까 그것까지 따져서 돌려줘야 맞지.
음? 뭐라고? 말도 안 돼. 이건 아빠가 읽는 거네요.
뭐라고? 말도 안 돼.
서로 자기가 옳다고 우기던 두 친구는 다윗 왕에게 재판을 받으러 가다가 솔로몬 왕자를 만났어요.
아이고 이런.
아빠는 무슨 편, 누구 편인가요?
저는 아무 편도 아닙니다.
네, 저는 달걀을 빌린 친구 편입니다.
날달걀을 먹진 않잖아요. 엄청. 두 소년의 이야기를 듣고 난 솔로몬 왕자는 돌아갈 때 다윗 왕이 어떻게 결정을 내리는지 가르쳐달라고 했어요. 다윗 왕 앞으로 간 두 소년은 서로 자기가 옳다고 했지요. 한참 생각에 잠겨있던 다윗 왕은
꿀때는 한 개였지만 약속대로 그동안 달걀이 가져올 이익까지 모두 따져서 갚는 것이 옳다.
아 하고 결정을 내렸어요. 집으로 돌아가는 소년이 그 많은 달걀을 어떻게 다 감아, 갚아야 할지 모르겠다고 걱정하자 솔로몬, 솔로몬 왕자가 좋은 방법이 있다며 가르쳐 주었어요. 지혜로운 솔로몬 왕자. 다음 날 소년은 왕의 군사들이 보는 앞에서 삶은 콩을 심었습니다. 음?
거기서 뭐하고 있니? 삶은 콩을 심고 있습니다. 뭐 삶은 콩? 삶은 콩에서 싹이 튼다는 말은 못 들었는데. 그럼 삶은 달걀에서 병아리가 태어난다는 말은 들어보셨나요?
그러자 군사들은 별소리를 다 듣겠다며 가버렸어요. 소년은 날마다 똑같은 일을 했어요. 마침내 삶은 콩 이야기가 다윗 왕의 귀에까지 들어갔습니다.
삶은 콩에 삶은 달걀이라.
이상하게 생각한 다윗 왕은 소년을 불러들였어요.
날마다 삶은 콩을 심는다는데 무슨 이유로 그러느냐? 혹시 솔로몬 왕자가 시킨 거 아니냐?
다윗 왕이 소년에게 물었어요.
네, 사실은 왕자님이 시킨 대로 했습니다. 다윗 왕은 곧 솔로몬 왕자를 불러 물었어요.
엥? 제가 읽는 거예요? 다윗 왕은 곧 솔로몬 왕자를 불러 물었어요.
너라면 달걀 재판에 대해 어떤 결정을 내리겠느냐? 그 달걀은 삶은 것이고 삶은 달걀에서는 병아리가 태어날 수 없으므로 한 개만 돌려줘야 합니다.
솔로몬 왕자가 눈을 빛내며 대답했어요.
오, 네 말이 옳다. 내가 잘못 생각했구나.
빛나는 눈. 이리하여 소년은 달걀이 한 개만 돌려주었답니다.
정말
이렇게 왜 이런 표정이죠? <laughs>
한 개만 받았으니까. 뭐 사체 달걀 달, 달걀 고리대금업자인가.
마음에서 물었나야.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앞을 못 보는 거지 소년이 길에 쪼그리고 앉아 동냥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두 사람이 그 앞을 지나게 되었어요. 한 사람은 거지를 불쌍히 여겨 돈을 주었지만 다른 사람은 못 본 채 하고 그냥 지나쳤어요. 바로 그때 두 사람 앞에 저승사자가 나타났습니다.
저승사자는 죽은 사람을 영으로 데려간다는 귀신입니다. 거지를 도와준 사람은 앞으로 50년은 더 살겠지만 아무것도 도와주지 않은 사람은 나랑 같이 가줘야겠어.
음.
하하하하. 아니 안 도와준다고 이렇게 되다니요.
저승사자가 두 사람을 향해 말했어요.
어.
근데 왜 여기 이게 밴드가 있지?
네.
음, 이게 뭘까요?
패셔니스트.
어, 패셔니스트는 뭐죠? 패셔니스타? 잘못했습니다. 거지 소년에게 돈을 주겠으니 제발 살려주십시오.
깜짝 놀란 그 사람이 저승사자 앞에 엎드려 눈물을 흘리며 부탁했습니다. 하지만 저승사자는 들어주지 않았어요.
안 됐지만 이미 늦었다. 배를 타고 바다 한가운데, 한가운데, 한가운데까지 가서야 배에 구멍이 뚫렸는지 살펴본다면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
저승사자가 한 말처럼 스스로 마음에서 우러나 남을 돕는 것만이 가치가 있답니다.
근데 이 이야기는 좀 말이 안 되는 게 더 나쁜 짓을 하는 사람 더 많은데 왜 이 사람이 가는 거죠?
어쨌든 탈무드 이야기는 음, 이런 것까지 생각하게 만든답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 여기서 여기서 동냥하는 사람한테 돈 줄 때 주의할 점이 너무 너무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주의해야 합니다 이건. 음.
아, 주의해야 되는데.
어 시간이 허락하나요? 어디 보자. 7분 10초인데 시간이 허락하는 건가요?
네.
그럼 읽도록 하죠. 가난뱅이의 잔칫날. 어느 가난한 사람이 하루는 랍비를 초대했습니다. 랍비는 무슨 일로 자기를 초대했는지 궁금했지요.
무슨 날이길래 이렇게 음식을 많이 차리셨어?
랍비가 음식이 가득 차려진 식탁을 보고 물었습니다.
네, 부자 삼촌이 제가 가난하게 사는 것을 딱하게 여겨 돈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랜만에 맛있는 것 좀 실컷 먹어보려고 차렸으니 많이 드십시오.
가난한 살림을 제대로 먹어보지 못하고 지내온 그 집 아이들은 곧 음식을 맛있게 먹기 시작했어요. 근데 이거 돈은 좀 모아, 좀 돈은 좀 아껴서 써야 되는 거 아닌가요?
와, 그런가? 매일 이렇게 맛있는 것만 먹으면 좋겠다. 그치, 형?
아이들은 며칠 동안이나 굶은 사람처럼 정신없이 먹어댔습니다. 하지만 랍비는 어쩐 일인지 고기는 안 먹고, 아니, 맛있는 고기는 안 먹고 양파 요리만 먹었어요.
예? 라삐님, 왜 고기는 안 드시고 양파 요리만 드십니까?
주인 남자가 이상하다는 듯이 물었습니다.
난 평소에 먹던 음식이 좋아서 그러니 신경 쓰지 말게. 그래도 오랜만에 차린 음식이니 드세요. 난 어쩌다 비싼 요리를 배불리 먹고 계속 굶기보다는 평생 양파만 먹고 살아가는 게 더 낫다고 생각한다네.
요. 랍비의 말에 주인 남자는 그제야 앞뒤 생각 없이 한꺼번에 돈을 다 써, 다 쓴 거군요. 다 써버린 자신의 행동을 뉘우쳤답니다.
음,
아니, 아니, 다 쓰면 어쩌나요? 어떡하나요? 음. 자, 그럼 여러분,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고요. 우리가 오늘 뭘 읽어봤는지 복습을 좀 해보겠습니다.
제목 복습.
삶은 콩에서 싹이 틀까?
안, 안터, 마음에서 우러나요.
마음에서 우러나야. 아. 가난뱅이의 잔칫날.
가랑뱅이의 잔칫날.
이거 세 개 읽었고 다음에는 세상에 사는 다섯 가지 방법과 전령의 손해를 읽을게요. 이거 세상에 사는 다섯 가지 방법이 좀 길, 내용이 길기 때문에 보세요. 10페이지나 돼요. 그래가지고 그때는 두 개만 읽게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안녕!
자, 안녕. 끝!